오늘 구룡사 계곡에 왔어요. 눈도 오고, 올라올 때 조금 미끄러웠지만, 제설 작업을 하고 있어서, 내려갈 때는 편하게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최악산이, 어 산행은 못하고, 폭포까지만 아 올라갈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흔들흔들 걸리네요. 구레사 계곡 자 제설자가 서고 있나 봅니다 눈이 온갖 눈이 통하고 있어요 어 추워 너무 음? 멋있다.